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옆에 누구 있어요?
왜 전화하셨어요?
그냥요.
그럼 끊으세요.
싫어요. 옆에 세훈이 좀 바꿔주세요.
그 병원을 가세요.
세훈이 곁에 있어요?
정신을 못 차리시네, 이분이.
세훈이 좀 바꿔주세요.
앞에서 아무 말도 못할 거면서 왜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괴롭히는 거예요?
제가 언제 괴롭혔다고.
반말하지 마시고요.
응? 너도 했잖아.
제가 언제 했는데요?
몰라. 아무튼 세훈이 바꿔주세요.
제가 이렇게 전화해주니까 좋아요?
아니, 아니, 너 말고 세훈이가 좋은데?
받아주니까 좋아요?
아니, 세훈이가 좋다고요.
당신 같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없어져야 돼요.
알아요.
네, 그러니까 끊고요. 정신 차리고 어, 세수 한번 하시고요.
세훈이 바꿔주라고요.
잘 사세요. 그렇게 살다 잘, 그렇게 살다 잘 가세요.
세훈이는 어디 있는데? 저 새끼 지금 전화 안 받는다고 지금.